안녕하세요. 체리체리 체리입니다. 그레빠체리 댄스 채널에서 처음으로 온라인 콘서트를 열게 되었습니다. 9월 27일 일요일 오후 4시 어디에서요? 여러분들 집에서 어떻게요? 그레빠체리 댄스 채널 라이브 스트리밍 들어와서 저와 체리갱 친구들이 함께하는 첫 온라인 콘서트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드디어 첫 신혼집을 알아보러 가요. 지금 사는 집은 채돌이가 생기기 전에 저희가 들어왔던 집인데 갑자기 채돌이's coming이 돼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좀 작은 집에서 우리 세 명이서 살게 되었는데 이제 계약이 끝나갑니다. 드디어 사람같이 살 수 있어요. 지금 저희 엄마한테 채돌이 맡기고 자유시간이 지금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있는데 지금 첫 번째 루트인 부동산이 점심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밥 안 먹었는데 맞지? 우리 어떡해?
고객이 밥을 안 먹었는데.
<laughs> 갑질이다 갑질. 뭐 건물 사는 사람이면 모르겠다. 여쭤볼까? 안녕하세요. 부동산 하나 갔다 왔는데요. 보통 부동산 업자들은 어른들이 많잖아. 뭔가 내가 부동산 들어갈 때마다 죄짓는 기분이야. <laughs> 몇 평대 알아보시는데요? 하면 아, 뭐 20평 정도 대. 얼마 알아보시는데요? 아, 그냥 월세로 그냥 뭐 어떻게 되나요? 좀 카랑카랑해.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혼부부고요. 보증금은 한 1조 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봐, 벌써 또 말 꼬이잖아.
내가 해볼게, 내가.
어, 그래. 공격적으로 알겠지?
사러 왔다.
<laughs> 집사 그 매매가 아닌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어른스러운 모습을 보여줄게. 이렇게 배부터 들이대야 된다고. 인사할게. 반갑습니다. <laughs>
꼭 해라, 알겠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니 맨날 평생 그런다, 얘가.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봐.
아, 부끄럽다고.
이게 그래서 안 되는 거다. 우리 그런 좋은 집을 못 구한다고.
<laughs>
일단 절대 여라고 하지 마. 말끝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핸드폰 안 들고 온 것 같다. 학원에 두고 왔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이소. 알아보러 왔는데 저희 신혼부부인데 네, 20평대로 한번 구경해 볼게요.
20평대로 요런 가격대로 또 있나요? 아니 근데 저희가 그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거라서 25평 안이어야 돼요. 하나 더 보러 가는데 거기는 30평인데 대신 5층이래요.
근데 좀 낚인가요? 아니, 왜냐면은 10살 차이 나니까 그건 엄청나게 큰데.
엄청나게 커요. 응.
내가 아깝지.
내가 보기에는 남편보다는 여자 가기 쪽이 더 아까운데. 보니까 이게 춤으로 꽃이네, 뭐야.
아, 어떻게 하셨어요?
춤을 잘 추는가 봐.
아, 근데 결혼하고 바로 춤을 그만두셨어요.
<laughs>
낚였죠, 낚였죠. <laughs>
나 끌라고 춤.
네, 나 끌라고 진짜.
근데 그 내가 보니까 집이 좀 거실이 좀 크지?
난 차이점을 모르겠다, 거기나 여기나.
아, 여기 거실이 크다, 이거. 요거는 27평. 아까는 우리 보면 25평.
아. 진짜 깔끔하다. 팔리면 어떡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그냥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하려 하면은.
네네. 네. 우리 2년 후에는 꼭 집 사자, 알겠지? 쌉가능?
2년 뒤에 우리가 한 400만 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영상 찍고 있을 것 같아.
코코넷네, 코코넷네. <laughs> 오늘 우리 세 가족이 함께 살 집을 알아보고 왔는데요. 조건이 다행히 좋았던 집을 저희 둘 다 마음에 들어 해서 그 집으로 계약을 왠지 할 것 같아요. 목표는 전세 살기였는데 아쉽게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렇게는 안 되고, 그레빠체리가 열심히 일해서 유튜브도 잘 되고 학원도 잘 돼서 우리 채돌이랑 행복한 곳에서 아름답게 살고 싶어요. 채돌아, 엄마가 행복하게 해줄게. 채돌이 사랑해.
Nope.
사랑해.